안녕하세요. 천명신화의 체스 이야기 김도윤입니다. 이번에는 네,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뵙게 됐는데 체스책 리뷰 컨텐츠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체스책 리뷰는 뭐 저도 이제 체스 책들을 뭐 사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체스 좋아하기 때문에 체스 공부하는 거 되게 좋아하죠. 그래서 체스 책들을 약간 어떤 게 있을까, 그리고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까, 그리고 천명신화는 어떤 책을 좀 감명 깊게 보았나, 이런 것들을 좀 리뷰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소개할 책은요, The Woodpecker Method라는 책입니다. Woodpecker가 어떤 뜻이냐면 저도 사실은 몰랐어요, Woodpecker가 뭔지. 근데 woodpecker가 이제 새 중에서 딱따구리 있죠. 이렇게 이렇게 부리로 나무에 똑똑똑똑똑똑 이렇게 딱따구리처럼 이제 구멍 내는 그런 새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Woodpecker Method는 이렇게 딱따구리가 딱딱딱딱 같은데 계속 하잖아요. 이 Woodpecker Method는 이제 같은 문제를 사이클로 반복해서 훈련하는 것을 목표로 만들어진 문제집입니다. 이게 예전에 그 Rapid Chess, Rapid Chess Improvement라는 그 약간 레이팅 이천대 유에스씨에프 아마 이천, 네, 선수가 전술의 중요성을 얘기하면서 그 저자가 seven cycle이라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문제를 일곱 번을 반복해라. 근데 그 기간을 점점 더 짧게 하는 것을 이 저자가, Woodpecker Method의 저자가 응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어떻게 구매하냐? 만약에 이거를 책으로 구매를 하고 싶으시면 교보문고에 가셔도 인터넷으로 검색하면은 일주일 내에 배달이 옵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저는 요즘 보통 이북으로 많이 사요. 그래서 이북은 뭐 살 수 있는 여러 가지 사이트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사이트인 Forward Chess에 접속하면 됩니다. 지금 Forward Chess에 접속이 되어 있는데 제가 밑에 내용에 그 여기 주소는 네, 써 놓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The Woodpecker Method라는 거를 검색을 하면요. 여기 하고 검색을 누르면 어, 네. 제가 네, 철자를 잘못 쳤어요. 그래서 네, woodpecker까지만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비슷한 게 있으면 이렇게 약간만 입력해도 자동 완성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어, 이 책은 이제 알렉스, 어, 엑셀 스미스하고 한스 키카넨, 키카넨 맞나요? 네, 발음이. 네, 이 플레이어들이 공동 저자로 쓴 책인데 이제 악셀 스미스라는 사람이 개발한 이제 트레이닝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동 저자가 이 공동 저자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연습을 한 거죠. 그랬더니 어떻게 뭘 했냐? 지엠 norm을 땄습니다. 네, 그러니까 칠 주 안에 지엠 norm을 따게 돼서 지엠 norm 세 개 달성하면 이제 rating만 되면 그랜드마스터 따는 거죠. 그래서 이 훈련법을 소개를 하면서 여기에 전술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 건데 이게 Forward Chess 앱이에요. 그래서 Forward Chess 이렇게 앱을 깔면 혹은 피씨에서도 클라이언트가 있습니다. 피씨 클라이언트 혹은 이제 아이폰 혹은 Android 스마트폰에서 앱을 다운받으면 어, 클라우드에 내가 구매 내역을 저장하게 되면 언제 어디서든지 체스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영어가 거의 다죠, 체스책은. 하지만 이제 이북의 좀 더 좋은 점은 이제 저 종이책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일일이 그 단어를 보고 사전 찾아봐야 되는데 아무래도 컴퓨터로 단어 찾기에는 훨씬 더 쉽고 간편하죠. 요즘은 스마트폰으로도 뭔가 영어 단어가 나왔을 때 그거를 이제 오래 누르고 있으면 바로 번역이 나오게끔, 해석이 나오게끔, 단어를 찾을 수 있게끔 하는 기능도 또 요즘 스마트폰에서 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영어 되게 쉽게 이제 해석해서 할 수 있겠죠. 그 중에 오늘 해볼 거는 Woodpecker Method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차별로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책이 이런 식으로 네, 좀 더 작게 다 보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이, 네. 이러면 이제 책 내용이 아마 다 보일 건데, 네, 이렇게 좀 더 줄여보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실제 보드에서 움직이면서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컨텐츠에서 목차거든요. 이 목차에 들어가면은 어떤 식으로 되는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로 들어가면 이쪽에 자동으로 텍스트가 뜨고요. 만약에 포지션이 나올 때마다 여기에서 실제로 내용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책에서 소, 소개하는 거는 뭐냐면 어, 전술적인 실수에 의해서 게임이 게임의 내용이 결정되는 퍼센테이지를 나타내고 있어요. 양 선수에서. 먼저 지엠, Grandmaster 레벨에서도 그러니까 백 게임 중에 사십이 게임은 전술에 의해서 결정이 나는데 지금 보면 rating이 낮아질수록 칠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죠. 천팔백, 이천. 그러면 천팔백, 이천은 백 게임 중에 칠십이 게임은 전술 때문에 사실 승패가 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 체스를 잘하는데 특히 rating이 여기보다 낮으면 사실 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전술을 잘 훈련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연습할 수 있는 좋은 문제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생각할 때 이 책이 굉장히 어, 문제 퀄리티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연습하는 뭔가 사이클이나 이런 것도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 그래서 난이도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쉬운 문제 이백이십이 문제, 그리고 어, 중간 문제, 그 중급 문제 칠백육십이 문제, 어드밴스드 아주 고급 문제 백사십사 문제고, 이거는 여기서 마스터급도 조금 대부분의 여기 독자들은 여기까지 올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왜 여기까지 못 읽으냐고 하면은 이 여기서 어떤 식으로 이 책을 할지를 애초에 이 책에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네, 제가 쭉 찾아볼게요. 그래서 아마도 introduction에 나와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여기 오 스텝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스텝 일. 그래서 물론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일반 문제집처럼 그냥 풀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게 아니라 이 책은 사이클을 정해서 내가 어떤 기간 안에, 여기서는 보통 처음에 사 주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달이죠. 이 사 주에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의 노력을 들여서 최대한 많이 문제를 푸는 게 첫 번째 스텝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초급까지 내가 이백이십이 문제를 다 풀겠다 하면은 여기서 이백이십이 문제를 사 주 안에 다 푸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금 쉬고요. 뭐 하루나 이틀 정도, 혹은 뭐 필요하면 한 주 정도 쉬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스텝, 두 번째 사이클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아까 이지 이백이십이 문제 풀었던 데까지 똑같은 걸 하는데 아까는 사 주에 풀었죠. 이제는 이 주에 풉니다. 절반으로 줄어요. 그러면 이제 가늠이 되시죠? 만약에 이 주 안에 내가 이백이십이 문제를 다 풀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일 주에 푸는 겁니다. 일 주에 풀고 그 다음에 또 일 주 만에 풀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사 일 안에 푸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또 이틀 안에 푸는 거고, 마지막에는 이, 아, 하루 안에 이백이십이 문제를 다 풀게끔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는 문제 패턴들을 좀 외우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도움이 되느냐 하면 실제로 체스 실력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는 이게 체스가 딱 봤을 때 이 수에서 가장 예를 들어서 전술적인 상황들은 딱 답이 보일 정도가 되어야 내가 실전에서 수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전에서 전술을 찾는 거는 책에서 문제로 푸는 것보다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책에서는 여기 전술이 있어, 찾아봐 이렇게 알려주지만 실전에서는 사실 전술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감각으로 캐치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어렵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는 좀 책의 특징이 어떤 거냐면 실제 경기처럼 내가 전술을 걸어서 이득을 보는 상황도 있지만 어, 실제로는 그냥 가장 좋은 수, 수를 찾아서 전술이 없는데 무승부를 최대한 만드는 그런 문제도 섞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실전처럼 연습을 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 일단은 이 책의 난이도가 어떻게 되든지 보는 분들에게 가늠을 드리기 위해서 몇 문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지입니다. 이분은 미하일 탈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명언들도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 아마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이쪽에도 포지션이 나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 체스판을 키워서 이제 보도록 할게요. 누구 차례인지는 이렇게 여기 점이 찍어져서 나오고 있고, 내가 마음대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테스트를 해볼 수도 있고, 이 포워드 체스 앱에서는 이제 스톡피쉬라는 이제 강력한 체스 엔진을 통해서 이제 이 포지션의 평가가 어떻게 되는지 컴퓨터를 켜면 이제 분석을 해주죠. 네, 그래서 굉장히 좀 이용하기가 편합니다. 이북으로 보는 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좋은 수들은 이제 제가 여러 번 라이브 때도 설명을 했지만 강제수를 통해서 이득을 볼 때가 많죠. 킹이 지금 나이트가 여기 보호하고, 보, 네, 커버하고 있고 비숍이 여기 커버하고 있으니까 갈 데가 없죠. 그러면 체크 걸고 잡을 때 이런 식으로 체크메이트 하는 그림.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윌, 네, 빌헬름 슈타이니츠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 책의 특징은 다양한 세계 챔피언들의 게임을 모아놔서 세계 챔피언이 이긴 경기, 그리고 혹은 전술로 진 경기, 이런 것들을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세계 챔피언이 진 경기에서 전술을 찾는다면 너는 세계 챔피언을 이긴 거야. 약간 이런 컨셉이거든요, 책 자체가. 그래서 두 번째 예제도 보면은 이제 체크메이트 문제도 있고 점수 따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이제 볼 때 저는 이거 이제 여러 번 풀어서 그냥 뭔가 답이 보이는데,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체크를 걸어서 이 비숍의 강력함을 노리는 겁니다. 체크 걸 때, 막을 때 이렇게 먹어서 체크메이트 하는, 혹은 이제 점수 따는 거는 보면 이런 문제인데, 어, 여기서 한번 영상 멈추고 여러분들이 어, 이 상황에서 가장 좋은 수가 뭘지 생각해보면 좋겠죠. 여기서는 이 배터리가 되게 사실 강력하기 때문에 이 폰을 밀고 싶어요. 근데 어, 막혀있죠. 그러면 강제수 잡는 거 생각해보고 밀고 잡을 때 이렇게 하면은 piece up이 되겠죠. 그리고 정답은 여기 show hide solution을 누르면 설명과 함께 기보가 실제로 여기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내가 여러 번 움직여 볼 수도 있고 컴퓨터 분석을 여차하면 참고해 볼 수도 있겠고요. 자, 그러면 중급 문제는 좀 어떻느냐? 중급은 사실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약간 초급 같은 경우에도 아예 초보자들은 제가 볼 때는 풀기 어려울 것 같고요. 한 적어도 리체스 기준으로 천사백 플러스, Chess.com 기준으로 천삼백 플러스 정도는 돼야 어, 이 책을 풀었을 때 약간 이득을 볼 수 있는 정도? 어, 너무 어려우면 사실은 또 시간 낭비가 될 수 있어요. 더 쉬운 문제가 더 많기 때문에 더 쉬운 문제 풀고 이걸 풀으면 됩니다. 왜냐면 여기서는 이지도 기본적으로 두 수에서 세 수 정도는 읽어야 돼요. 물론 그 수가 찾기 쉬운 종류들에 속하지만 어쨌든 두 수에서 세 수 수읽기를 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한두 수가 어려우면 좀 어렵겠죠. 그래서 한두 수 문제는 좋은 문제들이 또 다른 기회 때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요. 어, 중급 문제는 꽤 어렵습니다. 사실 저도 여기 중급 열심히 좀 <laughs> 연습을 하고 있는데 중급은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할까? 어떤 수읽기를 해야 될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도 흑차례에서 영상을 멈추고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체크 거는 거 이런 수도 있고 이런 수도 있는데, 만약에 머릿속으로 이게 하는 게 중요해요. 체크를 걸었을 때 어, 이게 비숍으로 막을 수가 없다는 거죠. 만약에 폰이 잡으면 어떻게 될까? 이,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할 때 폰이 잡으면 폰이 잡으면 아, 어쩌면 이런 식으로 가능하겠구나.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체크메이트가 가능하겠고, 그러면 이렇게 잡았을 때 상대는 뭐 할까? 퀸 에이치 원을 아마 하겠네? 그러면 룩이 이렇게 잡았을 때 이제 퀸이 잡으면 이렇게 잡아서 핀이 되겠네. 그러면은 네, 이거는 이기는 거니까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상대 수가 뭐가 있을까? 어, 보면은 퀸이 피할 때 아마도 이게 좀 더 이미 유리하니까 뭐 여기서 계산 끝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도 쇼 솔루션 보면은 이렇게 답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도 실제로 여기까지만 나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예제들, 여기서도 이 상태에서 만약에 잡고 잡으면 폰이 잡으면 이렇게 디스커버리가 되고요. 만약에 잡고 잡고 체크. 네, 이것도 제가 몇 번 풀어봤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하는 거지, 저도 처음에 할 때는 시간 좀 걸렸어요. 그리고 저는 처음에 할 때 이렇게 잡았을 때 이게 이기는 포지션이라는 가 이거를 생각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제 계산을 해봤을 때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룩 이 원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체크메이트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긴다고 이거 한, 한 진짜 육, 칠 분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난이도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어드밴스드는 거의 제가 범접할 수 없는 <laughs> 그런 난이도의 문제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 포지션인데, 어, 제가 이 포지션을 이제 한국의 최고 체스 레벨의 선수 이준혁 선수하고 안홍진 선수한테 물어보니까 어쨌든 수를 찾, 찾더라고요. 어, 이제 정확히 끝까지 계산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첫 수로 여기서 이식스를 두어야 된다. 이런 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포크되기 때문에 킹이랑 나이트가 포크되죠. 그래서 만약에 상대는 이식스 할 때 어, 이거를 잡을 것이고, 이때 여기서 비숍 비파이브 체크를 걸면은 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형태로 생각을 하면서 이제 씨식스 했을 때 뭐 비숍 씨세븐 뭐 이런 형태, 여기 정답이 나와 있는데 여기 설명 보이시나요? 이 설명만 이렇게 깁니다. 왜냐하면 상대 변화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풀려면 사실 어, 몇 문제를 풀어야 되냐면 한 달 안에 구백팔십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거의 여기까지 오는 사람은 없겠죠. 저도 여기까지 못 가더라고요. 막 열심히 풀어봤자 한 지금 한 사백 문제? 그, 그 정도까지밖에. 물론 제가 엄청 열심히 이것만 한 게 아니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이제 이거를 다 할 때 보통 두 달 정도의 기간이 지나겠죠. 내가 사이클을 다 한다면 처음에 사 주, 이 주, 그 다음에 일 주, 그 다음에 사 일, 이틀, 하루 이렇게 사이클을 돌려서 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전술을 연습을 해볼 수 있는데, 만약에 두 달 동안 여러분들이 내가 좀, 어, 이제는 어느 정도 초급 딱지는 뗀 것 같다. 그러면 근데 전술을 좀 더 잘하고 싶고 계산을 좀 더 잘하고 싶다 하면은 이 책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 책을 구매를 하셔서 뭐 이북이든 종이든 구매를 하셔서, 어, 웬만하면은 처음에는 답을 종이에 쓰시는 것도 좋고요. 혹은 그냥 풀고 답만 확인하셔도 뭐 지장은 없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최대한 안 움직여보고 많이 풀어보시고요. 그래서 최대한 머릿속으로만 정답을 볼 수 있게끔, 어차피 뭐 이거 그냥 많이 푼다고 누가 알아주는 거 아니죠. 어차피 나의 실력 향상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그 다음에 답을 보면서 이제 문제를 최대한 많이 풀어보면 과거에 두 달 전에 나보다 훨씬 실력이 늘어있는 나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체스 책 리뷰는 The Woodpecker Method였고요. 네, 다른 체스책 리뷰 영상으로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